제가 막 엄청 미루고 막 9년을 보냈다는 얘기를 했잖아요. 댓글에서 그 8, 9년의 시간 동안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나요? 기분 나쁠 만한 일은 없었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잔인한 질문이 <laughs> 저를 그 힘들었던 시기로 다시 데리고 가시네요. 이거는 무슨 뭐 교훈도 아니고 그냥 내가 고통스러웠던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걸 듣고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다면 뭐 별건 아니고 그냥 예를 들어서 동종업계 사람들이랑, 그러니까 대학원생들이죠. 같이 모여서 선배 후배 모여서 같이 밥을 먹으면은, 아 근데 선배는 없어요. 이게 제가 하도 늘어지면서 오래 있다 보니까 선배는 다 졸업을 했고 다 후배, 어딜 가나 제가 제일 형이었고, 그래서 후배들이랑 만나서 밥을 먹으면 <laughs> 이라고 말을 해야 맞는데, 그럼 당연히 이제 대학원 학생들이니까 자기 업종에 관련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. 막 연구 얘기를 하죠, 당연히. 최근에 어디에 연구 어디 나왔는데 그거 보셨어요? 막 이러면서, 아니면은 어떤 사람이 직장을 어디서 어디로 옮겼다, 이렇게 업계에서 돌아가는 얘기를 막 해요. 근데 저는 하나도 몰라요. 왜냐면 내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하나도 모르거든요. 근데 또 거기서 난 몰랐어, 나는 그거 관심 없어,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요. 후배들이고 또 그럼 내가 모른다 그러면 그거 얘기하지 말라는 게 되니까 그렇지, 그렇구나, 그 내용 좋네, 그럼 맞장구를 막 쳐줘요. 아 그래, 그 사람은 여러 개 옮겼구나, 그렇구나. 이제 그러면은 얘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<laughs> 진행이 되면 이제 나는 어떻게 되냐면 아무런 관심이 없고, 나중에 막 얘기 길어지면 막 하품이 나는데 하품도 티나게 할 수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품하는 거 있잖아요. 입 다물고. 그렇게 됐었죠. 자기가 하는 일 관련된 얘기 나오면 막 눈이 썩은 동태 눈깔이 되는데, 이제 그러다가 주제가 막 신변 잡기로 가면은 유튜브 뭐 봤어요? 막 아니면 최근에 재밌었던 흥미로운 사건들 이런 거 얘기하면 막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, 그러니까 그런 제 자신을 보면서 참 자괴감이 들곤 했죠. 그래서 헛개비지 뭐, 헛개비. 그러니까 겉으로는 막 뭐 학위한다 그러고서 뭐 좋아 보여요. 근데 실상은 흔들흔들 하는 거죠. 자기 하는 일도 안 하고 있고 관심 없고 계속 있다 보면 저 연차도 올라가지만 이제 후배들도 연차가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. 근데 저는 막 해놓은 게 없어요. 근데 후배들의 스펙은 막 점점 알차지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잡마켓에 당장 둘이 나가더라도 얘를 뽑지 나를 뽑을 것 같진 않아. 내가 고용을 하더라도. 그래서 제가 입지가 너무나 좁아들어. 내 설 곳이 없어. 그 게임 중에 신문지 이렇게 반으로 접고 그 위에 서고, 또 반으로 접고 그 위에 서고, 또 반으로 접고 그 위에, 나중에 막 설 데가 없잖아요. 내가 설 곳이 없는 느낌? 그런 느낌도 많이 받았었죠. 그래서 점점 입지가 이제 좁아들다가 나중에는 실제로 저보다 늦게 들어왔는데 저보다 먼저 졸업한 후배가 나와가지고 그 후배 졸업식에 또 가가지고 이제 꽃다발 들고 서 있고 가족 사진 찍어주고 가방 줘 내가 들고 있을게 <laughs> 사진 찍어 이렇게 했던 일도 있었고. 근데 갑자기 왜 소주가 이렇게, 아휴, 그리고 이렇게 유학생들이 이렇게 이제 모여서 뭐 밥도 먹고 이제 모임도 갖고 이렇게 하는데, 나중에는 이제 거기에 거의 안 나갔어요. 거의 못 나갔다는 게 더 정확한 말인 것 같은데, 뭐 나이도 사실 적당히 차이가 나야 형 동생 하지, 나이가 10살 이상 차이가 나고 띠동갑이 차이가 나는데 이거 부르기도 약간 애매하고, 내가 거기 껴서 뭐 하겠어.
하, 근데 약간 아니다. 이거는 근데 약간 좀 비겁한 말이다. 왜냐면은 나이 때문에 내가 못 나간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건 객관적으로 안 맞는 말인 것 같은 게, 왜냐면 내가 나이가 많더라도 내가 좀 해놓은 게 연구 업적 같은 게 많다, 실적 같은 게 많으면 그래도 제 성격에 나갔을 것 같거든요. 그런 모임에. 그러니까 조금 저 사람은 나이가 많고 좀 늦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자기 일 착실하게 하는 사람이다 라는 인식을 내 스스로 가졌으면 내가 나갔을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스스로 그런 인식이 없었어. 그러니까 스스로 더 쪼그라들어 가지고 모임에 못 나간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러니까 나이 핑계는 약간 안 맞는 말인 것 같다. 나중에는 이제 학교에 가기도 약간 어려워졌었죠. 이 과에 가면은 못 본 사람 있잖아요. 미국 애들은 뭐 hi 뭐 이제 인사하니까. 근데 보통 이제 얘기하다가 나오는 얘기가 몇 년 차야? 그런 얘기가 좀 나오거든요. 나 3년 차야, 1년 차야, 나 5년 차야, 6년 차야 막 이러면 6년 차, 이제 뭐 자막해서 나가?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근데 거기서 내가 <laughs> 나 11년 차야 <laughs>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그 사람들이 그걸 물어보면 어떡하지? 라는 약간 웃길 수도 있는데 그런 부담감? 혼자 그런 갖는 부담감? 그런 게 생기면서 약간 과에 나가서 당당하게도 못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. 과에 가는 일을 되게 줄이거나 아니면 가더라도 굉장히 좀 조용히 들어가서 조용히 나오곤 했던 그런 것 같습니다. 거기서 약간 이제 이방인처럼 되는 거죠. 이 초년생 때 막 이렇게 빨리빨리 하고 나는 열심히 할 거야 막 이런 야망과 계획이 있을 땐 그런 빠른 리듬에 맞춰서 살지 않고 남들 한 5, 6년에 끝낼 거 10년, 11년, 12년 붙잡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초년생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약간 나랑 다른 종의 사람처럼 보이는 게 좀 있거든요. 외래종 물고기처럼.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우리 일상에서 보는 사람인데 완전 그냥 다른 사람일 것 같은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대 베토벤 아저씨나 홍대 막걸리 아저씨나. 저희 학교에서도 일반 사람 아무나 올 수 있게 하는 세미나들이 있거든요. 그런 세미나를 하면은 어떤 한 할아버지 분이 계셨는데 약간 노숙인 비슷해요. 잘 이렇게 씻을 기회도 많지 않으신 것 같고 항상 세미나를 하면 조용히 들어오셔서 맨 뒷자리에 앉아서 점잖게 앉아 계시다가 세미나 끝나면 싹 가시거든요. 저분은 되게 미스터리한 존재예요. 그러니까 루머가 많았어요. 이분이 아, 옛날에 여기 학생이었는데 그 과정을 끝내지 못하고 어떻게 어떻게 하여튼 루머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10년 넘어가고 11년 넘어가면서 저 사람과 내가 되게 공통점이 있다는 느낌도 들고, 그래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과 내 후배들과 거리보다는 확실히 이 사람과 나의 거리가 훨씬 짧은 느낌. 하여튼 뭐 그런 시기를 겪었었는데, 그럼 나는 그 시기를 겪으면서 그냥 심리적인 데미지만 막 입고 그 시기가 나한테 진짜 털끝만큼도 도움이 된 게 없냐 생각해보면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단적으로 이전에는 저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누가 모임 했는데 누가 안 나와. 그러면 그 사람 안 나오는 거 뭐 그 사람 선택이지 뭐. 약간 이렇게 차갑게 생각하는 스타일의 사람이었거든요. 훌륭하지 않죠. 그러니까 요즘에는 모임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 반복해서 안 나오면은 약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거? 아 그래 저 사람이 조금 이런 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. 그런 거를 조금 좀 생각하는 게 좀 생긴 것 같고, 그리고 또 옛날에 또 부끄러운 얘기지만 누가 뭔가를 되게 오랫동안 못하고 늘어지고 그런 걸 보면 되게 차갑게 생각했었어요. 아휴, 벌 받는 거야. 지가 하면 되지 왜 저걸 안 할까? 야, 너는 그럼 네가 대가를 치러야겠다. 어쩔 수 없지 뭐. 네가 안 하면. 약간 그런 스타일의 생각을 하던 사람이었는데 요즘에는 남들이 볼 때 한심한 상황에 사람이 있어도 일단 생각이 나보단 낫네. <laughs> 5년 동안 아무것도 못했어요. 나보단 낫네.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, 이 사람이 뭘 못했어요 어려움을 얘기하면 남들이 볼 때 아무리 네가 안 한 거지 네가 하면 되지 약간 이렇게 생각할, 옛날에 제가 그렇게 생각했을 법한 것도 요즘에는 그렇지, 그럴 수 있지. 아휴, 그래, 별것도 아닌데 이상한 문제 하나가 생겨가지고 그거 해결 못 해가지고 거기서 그냥 질질 끌어주고 자기 리듬 잊어버리고, 그래, 그럴 수 있지. 나도 되게 안 그런 사람이었는데 나한테도 그렇게 나타났는데 내 몸이 그걸 겪으면서 그냥 생각이 자동으로 바뀐 거죠. 그리고 약간 잘난 체에 대한 얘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제가 그렇게 못 나가잖아요. 못 나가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옆에서 누가 숨만 쉬어도 잘난 체 같아. 생각하게 된 건 잘난 체라는 거는 진짜 사람 조지는 게 잘난 체다. 나 뭐 어디 됐어. 내가 잘난 체를 하잖아요. 그럼 누군가는 조져지고 있는 거야. 심리적으로. 잘난 체 한 사람은 기분 좋은데 누군가는 조져지고 있는 거다. 근데 댓글을 다신 분 중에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아, 전 20대를 그렇게 날렸네요. 지금 30대 초반입니다. 30대 중반입니다. 근데 그런 분들은 부러워. 왜? 저는 이제 그 시기가 끝난 게 40대 초반이었거든요. <laughs> 사람 태어났으면 살 길 다 있다. 하여튼 그 댓글 보고 그렇게 한번 옛날에 있었던 일을 한번 또 생각해 보게 됐네요. 그러면 다들 또 살펴서 들어가십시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